야, 지금 새벽 두 시 반인데 이러고 자면 내가 어떻게 자냐? <laughs> 그냥 아이고, 어떻게 뺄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냐? 졸려? 아유, 나 때문에 깬 거 아니지? 음, 그래 그래 그래. 나도 굉장히 자고 싶지만 너가 그런 모습으로 자고 있냐니 <laughs> 내가 뺄 수가 없다, 뺄 수가 없어. 졸렸어요? 응? 하긴 내가 지금까지 일하고 왔던데. 아유, 못 놀아줘서 미안해. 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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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그래. 어, 너 자, 너 자. 뭐 이불 줄까? 이불 줘? 기다려봐. 이불 덮어. 자. 자, 빨리 자. <laughs> 잘 자고. 어? 오늘도 항상 고맙고. 음. 내가 못 자도 괜찮으니까 너 푹 자. 알겠지?
잘 자, 린냥.